안녕하세요. 매일정쌤의 정쌤입니다. 여러분들 문제 가져왔으니까 정지하시고 문제 풀어보세요. 정지! 자, 밑줄은요, 알맞는 동사를 하나 고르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own 하면은 뭐 소유하다라는 또 동사의 뜻도 있지만 뭐 스스로의란 형용사의 품사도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follow 하면은 뭐 따르다고요. 자, 그 다음에 serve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마 뭐 serve는 그냥 동사로 뭐 제공하다 타동사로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사로 쓰여서 serve as 그리고 또는 work as로 쓰이면 뭐뭐로서 일하다 입니다. 그래서 serve를 안 고르신 분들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이 serve 같은 경우는 또 own이랑 쓰이더라도 뭐뭐로서의 역할을 다하다라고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비 become은 되다고요. 자, 근데 become 같은 경우는 이형식 동사죠. 그래서 become이 되다라고 쓰여서 뒤에는 형용사로 쓰이든 아니면 명사를 써서 주어랑 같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해석을 한번 해보자면 이 디렉터 어떠한 그 임원은요, 그 미토 위원회 임원은요, 또한 역할을 하게 되었어요. 뭐를? 뭐하세영 도시 계획 사진이 되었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바로 serve on입니다. 그래서 그 위원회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었어요. 바로 이 번이 정답이 되는. 자, 각각 안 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잘 좀 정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만날까요?